칠십 세 이상 노년층 운전자들의 교통사고 발생률이 큰 폭으로 감소하고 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동차들이 보다 안전해지고 있고 노년층들의 건강 상태가 좋아졌기 때문이라는 분석입니다. 김하늘 기자입니다.
칠십 세 이상 노년층 운전자들이 교통사고로 인해 사망하거나 중상을 당할 확률이 이전에 비해 크게 줄어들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Insurance Institute for Highway Safety의 조사 결과 전국 교통사고 발생률은 지난 천구백사십 년대 후반 이후 꾸준히 감소해왔습니다. 특히 천구백구십칠 년 이후부터 노년층 운전자들의 교통사고 증가율이 삼십오 세 이상 오십사 세 이하 운전자들의 사고율보다 큰 폭으로 감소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이천십이 년 사이 운전자 한 사람당의 평균 사고 발생률을 조사한 결과 노년층 운전자들의 치명적인 교통사고율은 사십이 퍼센트나 줄어든 반면 중년층 운전자들의 사고율은 삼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팔 년 사이 한 자동차의 운행거리당 평균 사고 발생률도 노년층은 삼십구 퍼센트, 중년층은 이십육 퍼센트 감소하면서 역시 노년층 운전자들의 사고 감소폭이 더 컸습니다. 특히 팔십 세 이상 노년층 운전자들의 사고 발생률이 중년층 운전자들에 비해 두 배 이상 감소하며 가장 큰 폭으로 줄어들었습니다. 또한 지난 이천팔 년 칠십오 세 이상 노년층 운전자들의 평균 주행거리는 십삼 년 전인 천구백구십오 년과 비교해 오십 퍼센트 이상 늘어났습니다. 자동차들이 점차 안전해지고 노년층들이 더 건강해졌다는 점이 주요 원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또한 조사를 행한 Insurance Institute for Highway Safety 측은 노년층 운전자들은 자신의 운전 능력에 이상이 있다고 생각되면 러시아워나 밤 또는 날씨가 좋지 않을 때 운전하는 것을 줄이고 장거리 운전을 피하는 등 스스로 노력하는 경우가 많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이천십이 년 전국의 칠십 세 이상 인구는 전체 인구의 구 퍼센트에 달하는 이천구백만 명, 이천오십 년에는 육천사백만 명으로 전체 인구의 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게 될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LA18 primenews 김하늘입니다.